안녕하세요. 요즘 영상 안 올린 뭐냐, 내 이름이 뭐지? 응, 네, 사코와 친구들로 바꿨어요. 네, 아무 말 대잔치입니다. 오늘은 잼못타 도전기를 할 거거든요. 야, 야, 제, 잼못타 도, 도전기를 할 거거든요. 잼못타를 깨본 적은 있는데 누가 도와줘가지고 깬 거라서, 누가 도와줘서 깬 거라서 제대로 깼다고는 말할 수가 없네요. 누가 살짝 도와줘서 하긴 했지. 어, 지름길 통과했다. 했지만, 예, 응, 응, 예, 그럽니다. 오늘은 음, 에, 하얀색까지 가겠습니다. 영상 안 올려서 죄송합니다. 왜 안 올리냐면 귀찮았습니다. 삐. 아, 근데 제가 진짜로 제대로 깨본 적은 없어서 오늘은 일 일차니까 그 하얀색까지 가기로 했죠? 하얀색까지만 가보겠습니다. 혼자 갔을 때는 청록색까지는 갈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검은색까지는 누가 한 명이 좀 도와줘야 해요. 그래서 한 그 사람한테 한 이, 십, 열 번인가? 그 정도? 그 정도 도움 받았답니다. 근데 거의도 제가 때요. 이차. 여기 똥꼬가 너무 무서워요. 저는 꼭딱지 여기가. 냐냐냐냐냐냐. 갑니다요. 이렇게 가면 더 쉬워요. 전 맨날 이렇게 가요. 그 전에는 shift lock 안, 안 키고 갔거든요. 헉! 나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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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벌써 이 분이 지났네요. 아야, 피, 피 좀 채우고.
어, 앞에 친구야, 먼저 가줄래? 어, 나 여기 피 안 달고 갈 수 있어. 봐봐, 피 안 닳지? 이게 근데 회복인가? 어, 회복이네? 그럼 나 저기 방광공 또 탈래. <laughs> 개꿀. 냐냐냐. 어, 어, 잠깐만요. 저 하얀색까지 간다고 했었죠? 아, 에, 에, 아, 아, 제가 초록색까지 가기로 했었어요. 예. 예, 자꾸.